굉장히 풍성하죠? 그리고 제가 만지고 있는 이 컬러가요, 오늘 그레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만 살짝 카키시한 그레이 컬러가 느껴지실 거예요. 렉스의 가장 좋은 점은 염색을 했을 때 가장 아름답게 표현이 되죠. 그리고 단모가 요렇게 요렇게 사랑스럽게 몽글몽글몽글몽글해서 렉스를 입는 순간 기분 전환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느낌까지도 싹 녹아버릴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렉스인데, 제가 만지고 있는 렉스가 아래쪽 끝까지 내려갑니다. 오늘 렉스 베스트가요, 앞쪽 전체가 다 렉스. 오늘 이 렉스를 방송사상 최저가죠. 단 한 번 공개했고요. 오늘 무려 오만 원이 내려가면서 앱으로 연결하시면 십만 삼천 원대까지 최종 혜택 가격이 내려왔습니다. 렉스 전체가 다 들어가면서 완전 따뜻하고요. 길이도 잠깐, 잠깐 보셨죠? 짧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길이가 넉넉하면서 렉스가 전체적으로 들어가니까 이건 오늘 십만 원대 보여드리는 브랜드도 아니고 십만 원대로 가져가시는 퀄리티도 아니고 길이도 아닌 거죠. 제가 입고 있어요. 오늘 블랙 컬러를 입었는데 어, 이거 입는 순간 기분이 싹 풀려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퍼가 있지만 뭐 폭스가 살짝 섹시한 매력이 있다면 렉스는 로맨틱하고요. 사랑받는 여자의 느낌이 고스란히 느껴지실 겁니다. 오늘 하루 종일 기분이 눈이 와가지고 괜히 센치해지진 않으셨는지, 저도 평상시에 오늘 커피를 잘 못 마시는데 커피를 다 마셨어요. 왠지 그래야 될 것만 같은 날 있잖아요. 그런 날 입어주시면 기분 전환 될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 이건 렉스거든요. 렉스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고 제가 입은 사이즈가 지금 오오 사이즈인데요. 오오 사이즈라 할지라도 지금 무려 팔십 센티미터가 다 넘습니다. 오늘 어떤 사이즈를 선택을 하셔도 이 길이가 이렇게 풍성하게 내려오기 때문에 렉스 베스트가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오늘 십만 원대로 맞춰드리는 디바이디데무의 방송사상 최저가가 되겠고요. 앞쪽으로 카라 부분도 잠깐 보여드릴까요? 베스트가 좋은 점은 카라가 변형이 돼야 돼요. 기본적으로는 라운드 카라에서 앞쪽으로 저는 오늘 살짝 모크넥 스타일 입었잖아요. 뭐 베스트도 좋고 바깥쪽에 코트도 좋고 여러 가지로 연출할 때 이제 라운드가 기본이에요. 근데 앞쪽으로 살짝 와이어가 있어서요. 내가 잡으면 잡히는 대로 모양이 또 잡혀줘요. 이렇게 살짝 셀 tailored 카라처럼 변신이 되니까 코트 입고 나선 이렇게 변신도 가능하고요.